코너의 물총 게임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와! 자, 코너의 물총 게임이 무엇이냐? 지금 옆에 대야와 물총이 있는데요. 먼저 두 사람이 테이블 앞에 섭니다. 그 다음에 가위바위보를 하죠. 그래서 이긴 사람이 물총을 잡고 진 사람은 대야로 얼굴을 가리는 게임입니다. 근데 만약 대야로 얼굴을 못 가리고 물총을 맞았을 시에 그 사람이 지게 되는 거죠. 아, 저기 마침 선수들이 연습하고 있는 게 보이는데요. 같이 가보시죠. 아, 김경탁 선수 지금 가위바위보 하면서 물총 연습을 하고 있습니다. 엄청난 순발력을 뽐낼 것 같은데 과연 좀 이따 게임에서 어떻게 될지 아주 궁금하군요. 아, 여기 뭐죠? 아, 변재욱 선수 팔굽혀펴기를 하고 있습니다. 물총의 압력을 더 세게 내뿜겠다는 의지가 담겨있죠. 아, 아주 대단합니다. 아, 재호 선수는 지금 이제 한 번도 맞지 않겠다라는 엄청난 의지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정말 빠르네요. 아, 근데 저기 저 선수 뭐죠? 혹시 외국에서 참가한 선수인가요? 이름이 어떻게 되시죠? 아, 저는 LA에서 온 패트릭입니다. 코너 아니에요. 오해하지 마세요. 코너 누군지 잘 몰라요. 자, 여러분, 그러면 게임에는 벌칙이 있어야겠죠. 벌칙을 지금부터 알려드리겠습니다. 벌칙은 꼴등이 물총과 물폭탄 세례를 맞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주 재미난 게임이 될 것 같은데요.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Let's go! 두 선수 차렷! 서로에게 인사! 다시 차렷! 서로 간의 악수! 아, 엄청난 신경전이네요. 자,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아, 재호 선수 방어에 성공했어요. 가위바위보!
대박이야. 운수가 대박이야. 올해는 대박이야.
선수 입장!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대박이야. 운수가 대박이야. 올해는 대박이야. 야, 완전 팔자가 좋아.
You win. Okay.
한국 사람들 총 못해요. 선수 입장! 서로 간의 악수!
가위바위보. 아, 무거워. 가위바위보.
대박이야. 운수가 대박이야. 올해는 대박이야. 야, 완전 팔자가 좋아.
내가 우승자 패트릭입니다. 자, 꼴등전 시작하겠습니다. 선수 입장! 서로간에 악수! 가위바위보! 이거는 안 맞은 걸로 하겠습니다. 가위바위보!
대박이야. 우수가 대박이야.
이건 맞았습니다. 이건 맞았습니다.
야!
자, 1대 0! 자, 가위바위보!
대박이야. 우수가 대박이야. 올해는 대박이야. 야, 완전 팔자가 좋아.
아, 제대로 맞았습니다.
예전 이제 한 번 공격하셨잖아요.
아, 재호 선수 이대로 역전승 가나요? 자, 가위바위보!
대박이야. 우수가 대박이야. 올해는 대박이야. 야, 완전 팔자가 좋아.
아, 재호 선수 역전승에 승리했습니다. 세레머니 한번 보여주시죠. 어허! 네, 여러분, 이렇게 코너의 물총 게임이 끝났습니다. 그러면 이제 바로 꼴등을 한 김경탁 선수에게 이제 물세례를 저희가 선사할 시간입니다. 함께 가시죠. Let's go! 자, 지금부터 벌칙 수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Ready go! 야, 뭐야, 뭐야!
맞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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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춰.
뭐야!